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황지영입니다. 오늘은 비 소식 없이 전국이 맑은 하늘을 보이면서 봄 햇살이 가득하겠습니다. 남부지방 중심으로 낮 기온이 크게 오르겠는데요. 다만 서울 경기 지역에는 여전히 건조주의보가 발효중인 가운데 전국의 대기가 건조한 상황이니까 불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미세먼지 지수는 오전에 인천 지역으로만 한때 나쁨 단계 보이겠고, 그 밖에 전국은 종일 보통 단계를 보이면서 대기 상태가 원활하겠습니다. 이번 주말은 토요일 서울과 경기 북부, 강원 북부 지역으로만 비가 내리겠는데요. 양은 많지 않겠고요. 그 밖의 지역은 구름만 많겠습니다. 일요일은 전국이 구름 많은 하늘에 낮 기온이 크게 올라 따뜻하겠습니다. 현재 위성영상 보시면 동쪽 지방을 중심으로 구름 많은 가운데 호남과 충남 서해안으로 안개가 짙게 낀 곳들이 많은데요. 출근길 안전운전에 각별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중국 상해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서울과 대전 이십삼 도까지 올라 포근하겠습니다. 동해안도 아침부터는 맑겠고 강릉 십구 도, 울진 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영남지방은 아침까지 구름 많겠고 낮 기온 광주 이십삼 도, 대구 이십이 도 등 어제보다 높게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으로 높게 일겠고 남해상에서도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말 나들이 계획은 일요일이 낫겠고요. 월요일부터 화요일 사이에는 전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보이지 않아 걱정인 미세먼지, 알 수 없어 더 불안한 우리 집 공기 상태. 현명한 엄마라면 알 수 없던 우리 집 공기 상태를 확인하고 관리합니다. 실내 공기와 에너지 관리의 새로운 시작, 에어가드k.